안녕하세요, 노써치입니다. 지난 전기포트 성능 비교 영상은 잘 보셨나요? 오늘은 실제 여러 제품을 사용한 후기와 가성비를 고려했을 때 노써치에서 추천하는 제품이 무엇인지, 왜 이 제품을 선택하게 되었는지에 대한 영상입니다. 노써치의 전기포트 선택 기준은 5가지입니다. 첫 번째, 빠른 속도로 물을 끓일 수 있는가? 두 번째, 세척이 편리한 제품인가? 세 번째, 전원 차단, 표면 열 차단 등의 기능이 있는가? 네 번째, 사용하기 편리한 기능이 포함되어 있는가? 마지막, 비슷한 스펙의 동급 제품 중 가격이 저렴한 제품을 위주로 선정하였습니다. 노써치는 제품 협찬 등 어떠한 대가도 받지 않았습니다. 철저하게 소비자 관점으로 테스트하여 추천하였습니다. 제품의 장점뿐 아니라 단점도 확실하게 알려드리겠습니다. 추천 제품은 총 5개입니다. 첫 번째, 키친아트 WMEK-2010GF. 두 번째, 테팔 KO2611. 세 번째, 샤오미 YM-K1501. 네 번째, 일렉트로룩스 EEK7804S. 마지막, 엘프슈타펠 BNB-2000T입니다. 1만원대 가성비 추천 제품 키친아트 WMEK-2010GF입니다. 키친아트의 스테인리스 제품으로 빠른 가열 속도와 1.8리터 큰 용량이 장점인 제품입니다. 열 차단 기능이 없으며 가열 기능 외 부가 기능은 없지만 가격이 매우 저렴하여 가성비 제품을 찾는 분들께 추천하는 제품입니다. 수위 표시창이 있으며 거름망은 분리가 가능합니다. 손잡이 쪽에 뚜껑 열린 버튼과 가열 버튼이 있으며 다른 버튼은 없습니다. 뚜껑은 80도 정도 열리고 주입구 직경은 9.5cm이며 계단식 열판 구조와 몸체 사이에 틈새가 있는 구조로 세척하기 편한 제품은 아닙니다. 실제 세척 시 여자분이 사용하기에는 불편함이 없었지만 손이 큰 남자가 사용한다면 좁은 입구 때문에 손이 닿아 약간의 불편함이 있었습니다. 물을 끓이는 시간은 500ml 기준 약 2분, 1000ml 기준 3분 40초 정도로 빠른 편입니다. 전기요금은 500ml 기준 10원, 1000ml 19원 정도입니다. 열 차단 기능이 없어 가열 직후 표면 온도는 100도 정도로 높아 화상에 유의해야 합니다. 1만원대의 매우 저렴한 가격, 빠른 가열 속도와 큰 용량이 장점입니다. 다만 구조상 세척이 조금 불편하며 열 차단 기능이 없어 가열 직후 표면의 온도가 높은 것은 단점입니다.
3만원대 추천 제품 테팔 KO2611입니다. 테팔 세이프티 모델로 뛰어난 가열 성능과 내부 스테인리스, 외부 플라스틱 소재로 표면 열 차단 기능이 있는 제품입니다. 용량은 다소 작고 부가 기능은 없기 때문에 안전하면서 기본 성능이 우수한 제품을 찾는 분들께 추천하는 제품입니다. 수위 표시창은 없으며 거름망은 분리가 가능합니다. 뚜껑 위에 버튼을 누르면 뚜껑이 열리며 손잡이 하단에 가열 버튼이 있습니다. 뚜껑은 70도 정도로 각도가 크지는 않지만 주입구 직경이 12.5cm로 넓고 일체형 통주물 구조로 되어 있어 세척이 매우 편리한 제품입니다. 실제 세척 시 손이 큰 남자가 사용해도 전혀 불편함 없이 편리하게 세척할 수 있었습니다. 물을 끓이는 시간은 500ml 기준 약 2분, 1000ml 기준 3분 30초 정도로 빠른 편입니다. 전기요금은 500ml 10원, 1000ml 18원 정도입니다. 열 차단 기능이 있어 가열 직후의 표면 온도가 37도 정도로 낮아 화상에 안전한 편입니다. 가열 속도가 빠르고 세척이 편리하며 화상의 위험이 적은 것이 장점입니다. 다만 용량의 경장 제품 대비 작고 부가 기능이 없는 것이 단점입니다. 4만원대 추천 제품 샤오미 미포트 YMK1501입니다. 샤오미 고급형이라고도 불리는 모델로 우수한 가열 성능에 세척이 가장 편리한 제품입니다. 표면 열 차단, 온도 조절, 보온 기능이 포함되어 가격 대비 부가 기능도 다양하며 디자인도 예쁘다는 후기가 많습니다. 수위 표시창과 거름망은 없습니다. 뚜껑 열린 버튼은 손잡이 위쪽에 있으며 손잡이 하단에 가열 버튼과 보온 버튼이 있습니다. 어플과 연동하면 온도를 조절할 수 있습니다. 뚜껑은 80도 정도 열리며 주입구 직경이 13cm로 넓고 일체형 통주물 구조로 되어 있어 세척이 편리합니다. 실제 세척 시 손이 큰 남자가 사용해도 전혀 불편함 없이 편리하게 세척할 수 있었습니다. 물을 끓이는 시간은 500ml 기준 약 2분, 1000ml 기준 3분 40초 정도로 빠른 편입니다. 전기요금은 500ml 11원, 1000ml 20원 정도입니다. 테팔과 마찬가지로 열 차단 기능이 있어 가열 직후의 표면 온도가 37도 정도로 낮아 화상에 안전한 편입니다. 가열 기능뿐만 아니라 보온, 온도 조절, 표면 열 차단 기능까지 되는 것을 생각하면 가격이 매우 합리적입니다. 또한 세척이 가장 편한 제품 중 하나입니다. 다만 해외 구매 시 220V 변환 콘센트가 필요하며 거름망이 없어 이물질 등을 거르지 못하기 때문에 불편하다고 느낄 수도 있습니다.
5만원대 추천 제품 일렉트로룩스 EEK7804S입니다. 일렉트로룩스의 익스프레셔니스트 모델로 스테인리스 소재의 높은 소비 전력으로 가열 속도가 가장 빠른 제품 중 하나입니다. 풀 스테인리스 제품으로 표면 열 차단 기능이 없지만 예쁜 디자인에 빠른 가열 속도, 다양한 보관 기능이 있는 프리미엄 제품입니다. 수위 표시창의 측면에 있으며 거름망은 분리가 가능합니다. 손잡이 쪽에 뚜껑 열림 버튼이 있으며 받침대에 LCD 계기판과 보온, 가열, 터보 버튼이 있습니다. 뚜껑은 80도 정도 열리고 주입구 직경은 7.5cm이며 계단식 열판 구조와 몸체 사이에 틈새가 있는 구조로 세척이 다소 어려운 구조입니다. 실제 세척 시 여자분이 사용하기에도 손이 닿을 정도였으며 손이 큰 남자가 사용한다면 좁은 입구 때문에 손의 움직임이 제한되었습니다. 물을 끓이는 시간은 500ml 기준 약 1분 50초, 1000ml 기준 3분 20초 정도로 가장 빨랐습니다. 전기요금은 500ml 11원, 1000ml 19원 정도입니다. 키친아트와 마찬가지로 열 차단 기능이 없기 때문에 표면 온도는 100도 정도로 높았습니다. 풀 스테인리스의 높은 소비 전력으로 가열 속도가 매우 빠르며 보온, 온도 조절, 계기판 등 부가 기능이 다양한 것이 장점입니다. 다만 구조상 세척이 불편하며 열 차단 기능이 없어 가열 직후 표면 온도가 높아 화상에 유의해야 하는 것은 단점입니다. 7만원대 추천 제품 엘프슈타펠 BNB 2000T입니다. 독일 엘프슈타펠의 분유 겸용 전기포트로 내부 유리, 외부 플라스틱 소재로 표면 열 차단 기능이 있는 제품입니다. 1.5리터의 용량의 5단계 온도 조절, 보온 기능 등이 포함되어 가격은 다소 비싸지만 예쁜 디자인의 분유 겸용 전기포트를 찾는 분들께 추천하는 제품입니다. 유리 소재로 내부 전체를 볼 수 있고 수위 눈금이 있으며 거름망은 분리가 가능합니다. 뚜껑 위에 열림 버튼이 있으며 받침대에 LCD 계기판과 보온, 가열 버튼이 있습니다. 뚜껑은 80도 정도 열리고 주입구 직경은 10cm이며 평면형 열판과 몸체 사이에 틈새가 있는 구조로 세척도 비교적 쉬운 편입니다. 무게는 약 1110g으로 다소 무거운 편입니다. 실제 세척 시 여자분이 사용하기에는 불편함이 없었으며 손이 큰 남자가 사용한다면 입구에 손이 살짝 닿기는 했지만 깊이가 얕아서 크게 불편하지는 않았습니다. 물을 끓이는 시간은 500ml 기준 약 2분 40초, 1000ml 기준 4분 30초 정도로 가열 속도가 빠른 제품은 아닙니다. 전기요금은 500ml 10원, 1000ml 18원 정도입니다. 표면 열차단 기능이 있어 가열 직후의 표면 온도가 50도 정도로 화상에 안전한 편입니다.
유리 소재의 예쁜 디자인에 보온 온도 조절이 가능하여 분유포트로도 사용이 가능하며 세척이 편리하고 안전한 것이 장점입니다. 다만 가열 속도가 다소 느리고 가격이 비싼 것이 단점인 제품입니다. 추천 제품 5개를 비교해 보겠습니다. 가성비가 중요하다면 키친아트 WMEK-2010GF, 표면 열 차단되는 제품을 찾는다면 테팔 KO2611, 온도 조절이 되는 제품이 필요하다면 샤오미 YM-K1501, 가열 속도가 빠른 전기포트를 찾는다면 일렉트로룩스 EEK7804S, 유리 소재의 분유 겸용 포트를 찾는다면 엘프슈타펠 BNB-2000T를 추천합니다. 전기포트 고민에 도움이 되셨나요? 지금까지 영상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하시고 가전제품 관련 다른 영상도 확인하세요.